오늘 시편 이십사 편입니다. 우리 시편도 그렇고 우리 다른 성경들도 좀 그런 게 있는데, 한 성경에 어떤 한 장이 있으면 한 중간 정도가 그 어떤 그 장, 그 성경의 핵심이 됩니다. 한 중간 정도가. 그래서 그 한 중간 정도, 우리가 어떤 사람을과 이야기 나눌 때 바로 결론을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많은 분들을 만나보면 어, 그런 분들의 대부분은 한 중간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중간에 있습니다. 편지를 쓸 때도 처음부터 막 너무 급할 때는 편지를 쓸 때 바로 뭐 이야기를 하지만 보통은 중간쯤에 있습니다. 오늘 시편 이십사 편의 핵심은 우리 삼 절부터 나오죠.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인가? 일 절과 이 절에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자기의 터를 바다 위에 세우셨고 강들 위에 세우셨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 위에, 모든 것에 충만하신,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자기의 터를 이 땅 가운데 세우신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기 위하여 주의 성산, 주의 집, 예루살렘 성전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기 위해 오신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이 새벽에 하나님을 나는 만나러 왔어. 잠을 깨고 왔어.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왔습니다. 저를 만나주세요. 이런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뭐 대통령을 만난다, 시장을 만난다, 복잡합니다. 뭐 아는 분이 있으면 만날 수 있지만 모르는 분이면 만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우리에게 찾아오면 우리는 그분을 만날 수 있습니다. 높은 고위 공직자도, 높은 대단한 분들도 우리가 만날 수 없지만 찾아오면 만납니다. 찾아오면 만나죠. 아무리 유명한 연예인이라고 해도 그분이 나한테 찾아오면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시죠. 그런데 그 하나님을 누가 만나느냐? 차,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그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자. 그래서 어, 모세오경에 보면 이 성막을 회막이라고 표현합니다. 레위기에 가면 회막이라 그러죠. 성막이 왜 회막이냐? 하나님과 만날 때 회막이라 그래요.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성막을 짓고 난 다음에 그 성막 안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출애굽기 맨 마지막에 가보면 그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가운데 불 가운데 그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 가운데 있기 때문에 감히 그 성막 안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레위기에 가면 하나님은 모세에게 회막 안으로 들어오라 그럽니다. 하나님을 만나라. 내가 여기 왔으니까 만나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그게 바로 제사입니다. 오늘 어, 시편 이십사 편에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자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사 절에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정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않은 자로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 야, 내가 손을 깨끗이 해야 되겠네. 내가 마음이 청결해야 되겠네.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아야 되겠는데 거짓 맹세하지 않아야 되겠네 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것도 참 영광스러운 일인데 정말 대단한 분이, 막 티비에 나오는 대단한 분이 맨날 몇 시 보좌관이 전화 와가지고 비서가 전화 와가지고 매니저가 전화 와가지고 맨날 몇 시 좀 만납시다. 그럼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뭐 안 하던 빠마도 좀 하고, 그죠? 어디 가서 좀, 어, 좀 이렇게 화장도 좀 하고, 그죠? 옷도 좋은 옷도 입고, 어, 그리고 그 사람을 만나지 않겠습니까? 왜? 그 사람을 만나려면 뭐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되죠. 우리는 이와 똑같이 하나님이 나를 만나러 온다. 그럼 우리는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옷을 입기도 하고 뭔가 다르게 하죠. 뭔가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손을 내가 좀 깨끗이 해볼까? 뜻을 한번 다른 데 두지 않고 하나님께 둬볼까? 뭔가 좀 기도를 해볼까? 뭔가 이래볼까? 저래볼까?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가려고 합니다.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이 정도 하면 하나님이 인정해 주겠지. 그리고 옆에 보니까 옆에 엉망인 거예요. 야, 저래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간다고 한다고? 아이고, 아이고, 저래가지고는 하나님이 안 만나줄 거야.
그리고 참다 참다가 안 되면 말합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을 만난다고? 아니, 예수를 믿은 지 수십 년이 됐는데 아직도 그 모양 그 꼴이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또 옆에 보니까 나보다 정말 또 대단한 사람이 있어요. 내가 봐도 손이 깨끗해. 내가 봐도 정말 마음이 청결해. 내가 봐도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사람이야. 그러면 음맥 기죽어. 이러면서 스스로 자기를 하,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안 만나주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복을 못 받는구나 하면 스스로 또 자기를 비판합니다. 자기를 비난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 스스로 손이 깨끗해지려고 하면 깨끗해지는 게 아니라 깨끗해지는 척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보다 못한 사람 비판하고 나보다 잘난 사람 앞에서 나를 비판하고 그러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게 얼마나 불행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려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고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는 이유는 나, 내가 나 스스로 나를 깨끗하게 하려고 하니까, 나 스스로 나를 왜 하나님을 만나는데 이래가 되겠냐, 이래 이런 모습가 되겠냐. 그죠? 교회 옛날에는 교회 올 때 막, 막 단정하게 왔어요. 막 최선을 다해 왔어요. 막 어른들은 남자들은 넥타이 매야 돼서 막, 막 양복 입어야 되고 막 슬리퍼 신고 오고 이러면 막 그날은 막 큰일 납니다. 큰일 나. 그죠? 아이들 반바지 입고 이러면 막 니 지옥 갈래 막 이럽니다. 하나님이 반바지 입은 사람들을 받아주겠냐 막 이럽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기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준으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 거죠. 오늘 시편 이십사 편은 과연 우리 기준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요? 오늘, 오늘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바로 우리를 알고 있는 겁니다. 우리 오 절, 육 절에 보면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야곱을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그러면 야, 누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요, 성경에는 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면서 사랑하라, 뭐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하실까요? 이렇게 쉬지 말고 기도해라. 누가 쉬지 않고 기도합니까? 범사에 감사해라. 누가 범사에 감사합니까? 누가 항상 기뻐합니까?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누가 그렇게 하냐고요. 그러면 스물네 시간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여호와께 복을 받지 못하겠네요. 여러분, 놀랍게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딱 집을 지어놓고 여기까지 와. 들어오는데, 들어오는데 입구에, 그런데 들어오는데 아무나 들어올 수 없어. 그래 놓으셨을까요? 그 입구까지 찾아가서 겨우 그 하나님의 집을 찾아가가지고 문을 두드리는데, 아, 입구 보니까 초인종을 딱 눌러 그러는데 보니까 써져 있어. 누구누구는 누를 수 있어. 주의사항, 누구누구는 누르면 안 돼. 보니까 못 누르는 사람이야. 그럼 집에 돌아가야 됩니까? 여러분, 놀랍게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제사를 허락하셨잖아요. 회막이, 왜 성막이 회막이 됩니까? 왜 출애굽기까지는 성막이었는데 거룩한 집이었는데 레위기로 가면서 회막이 됩니까? 어떻게 그 거룩한 성막에 모세가 들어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성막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까? 짐승의 피로 말미암아 들어가는 거죠. 히브리서 기자는 이런 이야기들을 가지고 피 흘림이 있을 때 죄사함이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의로 하나님을 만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의로 하나님을 만나기 시작하면 우리는 끝없이 누군가를 비판하고 비난합니다. 또 누군가 앞에서는 나 자신을 비난하고 비판합니다. 끝없이 우리는 자기를, 자기를 바라보게 됩니다. 자기 의로 살아가는 거죠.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자기 의나, 자기 의나, 의냐 아니면 그리스도의 의냐 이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붙들어야 됩니까? 누가 복을 받은 자입니까? 놀랍게도 하나님은 집을 짓는 것으로 끝내지 않고 집을 지어놓고 난 다음에 하나님은 직접 그 문에서 나오셔서 우리에게 찾아가셔서 우리의 손을 잡으시고, 자, 사랑하는 자야, 나와 함께 이 집 안으로 들어가자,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 주님의 손을 잡기만 하면 됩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영접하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의 의, 예수님의 의가 우리의 의가 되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은 자가 되고 옷 입은 자가 되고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 가운데 구속되어서 완성되어지는 거죠. 오늘 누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갈 거냐? 손이 깨끗하냐? 누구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손이 깨끗한 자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깨끗하죠. 마음에, 마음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 자가 있습니다. 청결, 마음이 청결한 자가 있습니다. 거짓 맹세하지 않는 자가 있습니다. 누구냐? 예수님인 거예요. 예수님을 붙들어야 되죠. 왜 나를 붙드냐고요.
어떤 분이 목사님 죄가 뭐냐고 저한테 묻더라고요. 여러분, 죄가 뭡니까? 아직도 거짓말하지 않는 게 죄라고 생각합니까? 아직도 다른 사람한테 뭐 하지 않는 게 죄라고 생각합니까? 우리 사천꽃밭 교회에서 저는 매주일마다 죄가 뭐냐고 말씀드렸습니다. 거의 대부분 빠지지 않고 말씀드렸죠. 내 뜻대로 하는 게 죄입니다. 우리는. 그게 목사가 죄가 죄로 충만할 때가 있습니다. 자꾸 내 뜻대로 목회하려고 할 때. 뭐 새벽마다 엎드리는 거예요. 주님, 제 뜻대로 안 되게 해주세요. 정신 차리게 해주세요. 그럼 누구 뜻대로 돼야 돼? 하나님의 뜻대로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누구를 붙들어야 됩니까? 나를 붙들어야 돼요? 내 감으로 해야 돼요? 내 생각으로 해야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아담이 자기 생각대로, 하와가 자기 생각대로 했어요. 선악과 먹은 거예요. 그 위대한 아담이, 그 위대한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왜 먹었습니까? 자기 생각대로. 이렇게 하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해서 하나님 자기 생각이, 자기 뜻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인간처럼 되기 원치 않아서 선악과를 먹은 것이죠. 오늘 성경에 보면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이제 그 이제 칠 절부터는 또 다른 이야기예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바로 전쟁에 능하신, 그래서 성전가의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이게 무슨 이야기냐? 오늘, 오늘 우리가 붙드는 예수님은 누구냐? 죄와 사망과 싸워서 이기시는 전쟁에 능하신 왕인 거예요. 그래서 뭐 하느냐? 우리 뭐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하면 손 깨끗게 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여호와의 산을 오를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내 정성을 받아줄까? 이거 하지 말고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너희 문들아, 영원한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그래서 영광의 왕이 들어올 때 왕이여 만세 이거 하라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그 예수님께 손들고 환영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손 좀 깨끗하게 해볼까? 어떻게 하면 내가 착하게 살아볼까? 너는 왜 그렇게 착하게 살지 않아? 이야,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착하게 살지? 이런 거 하지 말고, 이런 거 하지 말고 뭐 하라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예수님 만세! 이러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예수님이 알아서 해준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알아서 해줄 건데 왜 자꾸 내가 내 인생을 자꾸 책임지려고 그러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려고 그러고, 내가 법이 되려고 그러고, 내가 다른 사람의 믿음을 판단하려고 그러냐고요.
우리 생명의 삶, 죄란 무엇인가? 이 세 가지잖아요. 우리는 끝없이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시편 이십사 편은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하지 말고 영원한 왕이신 예수님 바라보고 손 들고 예수님 만세 이렇게 하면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합니까? 왕이 다 알아서 한다는 거예요. 죄도 왕이 싸워주고 사단도 왕이 싸워주고 인생의 문제도 왕이 해결해주고 다 해결해준다는 거예요. 그럼 나는 뭐만 하면 되느냐? 왕 만세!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맨 마지막에 우리 기도를 끝나고 나면 누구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럽니까? 예수님 이름으로. 어, 어떤 교단이나 어떤 교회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안 합니다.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 없어요. 한 구절도 없어요. 사도들도 그렇게 기도 안 했어요. 교회가 그 결정한 거예요. 왜 그렇게 결정했느냐? 이유는 하나예요. 우리의 유일한 희망은 예수님밖에 없다. 자꾸 우리는 우리의 희망을 다른 데 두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의도적으로 공식함, 이 뭐 어떤 뭐 주문도 아니에요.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맨 마지막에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예수님입니다. 그거 소망을 선포하려고 맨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하루 우리가 무엇을, 무엇에 만세를 걸겠습니까? 아, 나는 만세! 나는 정말 멋져! 나는 대단해! 만세! 이러고 있겠습니까? 아니면 영광의 왕이신 죄와 사망을 이기신 예수님 만세! 이러고 있겠습니까? 우리가 뭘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이십사 편은 우리가 누구를 향하여 만세를 외쳐야 될지, 누구를 향하여 손을 들고, 누구를 향하여 문을 열고, 우리가 누구를 향하여 나팔을 불고, 누구를 향하여 우리가 그 환호성을 질러야 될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향하여 환호성을 지르지 마십시오. 우리는 잠시는 우리 자신을 보고 야, 대단해 할 수 있겠지만 끝없이 실망합니다. 끝없이 절망합니다. 끝없이 상처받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을 바라보고 상처받고 절망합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나를 보니까 그런 거예요. 나의 의는 나를, 나를 죽입니다. 나의 의는 율법의 의, 나의 의는 다른 사람을 주고 교회를 죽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율법의 의를 따르지 말라 그러죠. 오늘 우리 나를 믿지 말고 예수님을 믿고 영광의 왕이신 예수님을 붙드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습니다.